파티 개빡센데? 자, 잠시 채팅창 좀 끄겠습니다. 채팅창 끄고 가자. 형, 이 판 끝나고 프리배틀에서 배틀로얄 한번 해줘. 아니, 그냥 그 뭐야, 여러분들 원하는 거 그거 가자. 여러분들 뭐 하자며. 바겔, 아, 바겔은 뭐 내일 보자, 그럼. 바겔 내일 보고. 오늘은 그럼 배틀로 끝납니다. 배틀로얄 하셨으니까 배틀로얄로 끝낼게요, 그럼. 아, 새벽 방송은 안 돼. 나 내일 출근해야 돼. 지금 좀 피곤해가지고. 멀배로 가자고? <laughs> 공게임 하자고? 아, 뭔 소리야. 자, 시청자 주원님과 대결 한번 가볼게요. 상대 파티가 매우 빡센데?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드레드아웃은 뭐야? 일단 게임 추천, 그 게시판에 추천해주신 것들 다 봤거든? 왜 이렇게 공포 게임이 많아? <laughs> 밀탱크, 와. 이런 매틴. 왠지 선출 먹힌 것 같다. 아, 먹밥? 아, 또 귀찮네, 또. 또 귀찮은 형태 나왔다. 이런 귀찮은 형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헤롱헤롱. 마사카? 아, 진짜! 아! 제발. 개같은. 이게 사람이 이래서 문제야. 그냥 빠르게 교체했으면 이렇게까지 손해를 안 봤거든요. 근데 미련이 남아. 이제는 헤롱헤롱 안 할 거야. 그런 생각이 계속해서 미련이 남습니다. 이젠 뺄 수 없다. 어차피 이제 마지막 기회다. 저 개같은 먹다 남은 음식부터 바로 없애겠습니다.
와, 헤롱헤롱 진짜 개사기 아니냐, 진짜? 아니, 이게 말이 돼, 이게? 아니, 헤롱헤롱 개사기 아니에요? 아니, 내가 재수가 없는 건가? 아니, 이게 단순히 내가 재수가 없는 건가? 부셔줄게. 가자. 밀탱크야, 각오하고 있어. 게임 끝내줄 테니까. <gasps> 어! 아, 맞다. 암성봉이 있었지? 와, 뒤질 뻔했다, 씨. 야, 그래도 약하긴 하다. 데미지 4배로 들어오는데 2배로 들어왔거든요? 이러면 잠시만. 나비춤 한번 더 쳐도 되겠는데? 아니야, 아니야. 안전하게 가자. 뒤에 따라큐도 있을 거야. 안전하게 가. 이런 개가, 오케이! 안봉 빗나갔고요. 안봉 빗나가 버렸고. 이것이 바로 너의 운이다. 그리고 요번에 풀 죽을 거야. 그래. 바로 이거야. 바다형 멋있는 척 하지마. 화가 나서 그랬어. 가자. 밀탱크 뚫었다. 정말 힘들었다. 와. 뚫는데 진짜 더럽게 힘드네. 아, 오늘은 시참이요. 평소에는 이제 친구 안 받고, 아, 역시 따라큐 있었네. 그럴 줄 알았다. 그럴 줄 알았어. 아! 아, 개 같은 거. 왜 내가 더 느려? 안봉을 맞았잖아, 바다야. 아, 개 같네, 진짜. 제발, 때려!
부셔줄게. 꿀꺽몬 왜 이렇게 커? 꿀꺽몬 큰 거 진짜 개극혐인데? 왜 이렇게 크냐? 왜 이렇게 커? 따라큐 칼춤 오니? 아, 칼춤 쳐도 버텨? 바다형 한정 개사기 기술. 됐어. 자, 이제 시작이다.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다. 걱정 따위는 없다. 와, 겁나 잘 버텼어. 좋아. 거기다가 체력도 채워주고, 거람. 더슛. 독 걸려라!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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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에이. 괜찮아요. 제트파워 진작 썼어야지. 썼어도 뭐 달라질 건 없었겠다. 바다형 상대 왜 헤롱헤롱 안 써? 헤롱헤롱은요, 성별이 달라야 돼요. 성별이 같을 때는 효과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수컷 포켓몬일 때는 암컷한테 헤롱헤롱을 쓸 수 있고요. 같은 수컷일 때는 안 되죠. 와, 버텼다. 개쎄. 뿅. 됐어! 야, 진짜 내가, 아, 이거 큰일났다. 졌다, 이거. 에몬가 저거 만약에 스피드 풀보정이면 졌다, 이거. 좋아, 상대가 여기서 기회를 줬거든? 제발. 때려! 때려! 아, 개가. 이제 헤롱헤롱 뚫고 마비 뚫어야 돼? 이런 개같은. 그렇지! 바로 이거야! 야, 저게 진짜 개극혐인 게, 봐봐. 저게 만약 저 전력이 통하잖아? 헤롱헤롱에다가 마비 걸고 에어슬래시 쓰잖아? 애슬 쫄쫄이 생각해야 되지. 마비 뚫어야 되지. 헤롱헤롱 뚫어야 되지. 와. 아, 이거 내가 실수했다. 비나방을. 아. 제발. 상대 스피드 풀 보정 아니어라. 제발. 제발. 아!
아, 개같네.